지낸 것은 아닙니다. 윤석열의 독재인가, 아니면 피땀으로 지켜온 민주공화국 수호인가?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역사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윤석열 즉각퇴진 사회대개혁 15차 범시민대행진 사회를 맡은 비상행동 활동가 김형남입니다. 위기의 순간 다시 광장으로 모여주신 시민 여러분을 떨리는 마음으로 호명해 봅니다. 제주도에서 오셨습니까? 광주 전라 지역에서도 오셨습니까? 부산, 울산, 경상에서도 오셨습니까? 대전, 충청에서도 오셨습니까? 강원도에서도 오셨습니까? 인천, 경기지방에서도 오셨습니까? 우리 서울에서도 오셨습니까? 해외에서도 오셨습니까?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지는 못하지만 마음을 더해 온라인 생중계로도 많은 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한달음에 모여주신 100만 시민의 외침으로 선언하겠습니다. 피켓을 머리 위로 높이 들어주십시오. 주권자의 명령이다. 윤석열은 파면이다. 민주주의 지켜내자. 지금 당장 파면하라. 헌재는 신속하게 윤석열을 파면하라. 우리가 이긴다. 민주주의 지켜내자. 윤석열은 감옥으로, 우리는 미래로. 이제 내란의 종지부를 찍읍시다. 부정하고 불의한 윤석열의 권력을 끝냅시다. 피켓을 머리 위로 높이 들고 윤석열 파면의 날 힘을 위한 행진곡을 힘차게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지금 당장 파면하라!
윤석열의 파면과 내란 종식을 위해 모여주신 100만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정말로 눈물나게 고맙습니다. 윤석열 즉각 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 공동의장들과 함께 8일째 단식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위원장 양경수입니다. 투쟁!
우리는 계엄을 막기 위해 맨몸으로 국회를 지켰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구속하기 위해 밤을 지새며 남태령을 넘었고 눈비에도 아랑곳 없이 한강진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결국 윤석열은 구속되었고 헌재 파면 선고는 기정사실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전 윤석열이 웃으며 구치소를 걸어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 아니었습니까? 전쟁이 날까 두렵지 않으셨습니까? 목숨을 건 우리의 투쟁이 주말을 반납하고 절박하게 외친 민주주의가 조롱당한다 생각되지 않으셨습니까? 광장에 울려 퍼진 청년들의 미래가 암울하게 느껴졌습니다.
통로가 좁습니다. 여기 이동 좀 천천히 부탁드릴게요.
줬다 빼앗는 것이 더 기분 나쁘다는 말이 있지요. 때린데 또 때리는 것이 더 아프다는 말이 있지요. 윤석열이 웃으면서 걸어나온 그 길, 피눈물을 흘리면서 다시 기억하도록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역사에 3월 15일은 이승만 독재가 부정선거로 국민주권을 강탈한 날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부터 3월 15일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정의가 주권자 국민들의 힘으로 바로 세워진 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부정선거가 4.19를 불러왔듯 윤석열의 내란과 불법 탈옥이 빛의 혁명을 불러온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우리의 외침이 헌법재판관들에게 윤석열 파면을 명령하도록 목소리를 높입시다. 오늘 집에 갈 때는 목이 쉬어 있어야 민주시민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경찰은 내란의 밤 국회를 가로막고 남태령을 막아섰습니다. 검찰은 윤석열을 위해 존재하는 조직임을 자백했습니다. 권한대행 최상목은 헌법재판소의 판결도 외면하고 거부권을 남발하며 윤석열 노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 도대체 정부가 있기는 한 것입니까?
내란에 동조하고 부역한 자들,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헌정질서를 파괴한 자들, 장관, 경찰, 검찰, 군인, 국민의힘, 극우 세력, 이제 낱낱이 색출해서 처벌하고 역사에서 지워버립시다. 여러분, 윤석열이 구속되고 우리는 혹시나 조금 느슨해지지 않았는지 돌아봅시다. 대선도 해야 되고 사회대개혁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을 파면시키지 못하고 내란 세력을 척결하지 못한다면 그 어느 것도 실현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작은 차이는 뒤로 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모두가 함께 이 광장에서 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약속합시다. 오늘부터 윤석열이 파면되고 재구속되는 그날까지 조금의 긴장도 늦추지 말고 모두가 이 광장에서 함께 싸웁시다. 약속해 주시겠습니까? 비상행동 의장단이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길을 열어온 민주노총이 선봉에 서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싸웁시다. 고맙습니다.
5시 반에 하네 행진. 어디 나왔어?
이동 부탁드립니다. 통로에.